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2020년 10월 24일 토요일 최고의 날. 조금만 말을 부드럽게 했더라면. 열왕기상 12장. 어제는 아침부터 이슬비가 부슬부슬 내려서 티밭에 기도 산책하러 가는 시간이 조금 늦어졌다. 비가 그치고 난 다음에는 얼마나 해가 예쁘게 돋았는지 와 정말 예쁘다 예뻐 하는 마음으로 티밭 길가를 하늘에 하얀 뭉게구름을 보면서 방언으로 중얼중얼중얼 밖으로 소리를 내면서 걷고 있었다. 아침 9시쯤 되었나? 우리 교회 앞에 커다란 돌 무더기가 있는데 그 돌들을 우리 집 대문 안으로 옮기고 있는 인부들을 보게 되었다. 우리 교회에서 우리 집까지는 내리막길인데 걸어서 약 2, 3분이 걸린다. 그 거리를 어깨에 큰 돌 주머니를 둘러매고 일을 하는 인부들 3명의 인부였다. 아니 저렇게 무거운 돌을 어깨에 메고 하루 종일 일을 해야 하나? 얼른 아들 킴한테 전화를 했다. 인부들 어깨에 돌을 메고 옮기는데 손수레 같은 거 집에 없냐고 했더니 있었는데 지금 축구대 공터에 공사 때문에 거기 가 있다는 것이다. 아니 그래도 그렇지. 그거 얼마 한다고. 얼른 타운에 가서 손수레 3개 사갖고 오라고 했다. 돌을 옮기는데 보니 다들 맨손이다. 그래서리 킴이 손수레 사가지고 오자 말자 인부들에게 손수레 주고 일을 하라고 했다. 옷들도 보니 다 너무 허름해서리 작업복을 10벌을 아예 사갖고 오라고 했다. 키스왈리 레슨을 어제는 밖에서 했다. 하도 집이 공사로 시끄러워서리 집에 돌아오니 떼약빛 아래 일하는 인부들을 보며 마음이 짠해서리 집에 있는 주스 마시라고 갖다 주고 목장갑 찾아서리 장갑 끼고 일을 하라고 했다. 내가 떠듬떠듬 다 키스왈리로 말했다. 인부들 다 알아들었다. <laughs> 너무나 고마워하는 눈빛에 사실 딱히 말은 필요 없었다. 요즘 집에 또 하나 하는 공사는 어린이들 사용할 화장실이다. 아이들이 토 주일날 300명이 넘게 우리 집안에 있는 놀이터를 사용하고 토요일에는 아이들이 거의 하루 종일 있다시피 하니 화장실 사용을 안 할 리가 없으니 이전에 만들어 놓은 재래식 화장실이 다 찼다. 그러니 화장실을 따로 또 만들어야 한다고 남편이 이번에는 재래식이 아니고 현대식 좌변기를 사용하게 한다 해서리 나는 물이 별로 없는데 아이들 소변을 누워도 다 물을 내리게 되면 물 감당을 어떻게 하려고 하냐니까 집 근처에 흐르는 냇물을 끌어올리면 된다고 한다. 그래서리 요즘 아이들 사용할 화장실을 만드는 공사 땀시 돌들이 그렇게도 많이 필요한 것 같다. 어제는 완전 떼약빛이었는데 그 아래서 돌 나르는 인부들을 보면서 내일은 밥을 좀 해주던지 간식을 좀 풍성하니 준비하던지 해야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다. 선교지에 있으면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는 매일 있어서 사실 감사하다.
그리고 상대성 빈곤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곳 현지인들의 삶을 보면 나는 내가 얼마나 많이 가진 자인지 너무나 자연스럽게 알게 된다. 내 집에 뭐 제대로 만들어진 것이 없다는 말을 얼마 전 묵상에 쓴 것 같은데 이곳 주민들 사는 곳 가보면 일단 전기가 없고 화장실은 다 밖에 공용 화장실이고 작은 집은 안방 작은 방이 따로 있지 않고 그냥 커튼 하나로 가리고 산다. 부엌엔 아궁이 하나에 땔감 나무들이 있고 나보고 그런 곳에 살라고 하면 과연 며칠을 살 수 있을까? 나는 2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 매달 식량을 나눠준다고 하지만 그 식량은 겨우 옥수수가루 두 포씩 정도. 그러나 나는 그렇게 식량 나눠주는 날이면 피곤하다고 집에서 식사 안 하고 식당에 가서 외식한다. 사람 사는 게 뭔가 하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다. 선교지에서 내가 살고 있음으로 인해 내 인생의 사치라는 것과는 담을 쌓을 수 있어서 감사하다. 열왕기상 12장 7절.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오늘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여 이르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라 하나. They reply, if today you will be a servant to these people and serve them and give them a favorable answer, they will always be your servants. 좋은 말로 대답하여 라는 말이 마음에 와 닿는다. 내가 내 인생에 후회를 하는 상황을 말하라고 한다면 거의 다 말과 연관이 된 것이라고 하겠다. 나는 누가 무엇을 물으면 답을 해줘야 하는 상황에 자주 있는데 그 답을 어떻게 해주는가에 따라서 상대편의 기분이 바뀌어지는 상황이 많이 있다. 많은 경우 상담을 하면서 이야기를 하기 때문이다. 그러니 위로, 격려, 세워주는 말을 하면 상대편이 마음이 평강, 위로, 기쁨이 되지만 그렇지 않으면 상담을 했다가도 더 마음이 내려앉을 수가 있는 것이다. 나에게 실망을 했다, 서운하다 이런 사람들의 반응은 거의 다 내가 한 말 때문이다. 공감대 형성을 위해 말을 건넸는데 내가 그 말을 무 자르듯 탁 잘라서 말을 할 때, 위로를 받기 위해 문자했는데 위로 대신에 말을 좀 유하게 하거나 돌려 하지 않고 직선적으로 말을 할 때 다 내가 말을 조금만 더 온유하게 했더라면, 그러니 오늘 묵상 구절처럼 좋은 말로 대답하여 이르시면 이 말씀을 적용했더라면 더 좋았을 상황들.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Pleasant words are a honeycomb, sweet to the soul and healing to the bones. 잠언서 15장, 16장이구나. 16장 24절이 오늘 묵상과 함께 저절로 맞물려 떠오른다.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많은 문자를 받는데 어떤 문자는 막바로 대답 안 하고 조금 쉬었다 대답하면 더 부드러운 답이 될 수 있었을 텐데 하는 그런 아쉬움을 남기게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한 템포만 늦어도 되는 건데 꼭 그렇게 직선적으로 답을 해주지 않아도 되었는데 여러 생각을 하게 되는 성경 구절이네요. 선교지에 살면서 현지인들에게는 차라리 이런 실수는 안 한 것 같아요. 이들에게 소리를 지른다거나 화를 낸 적은 거의 없어요. 선교지의 주민들을 주종 관계로 생각하지 않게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어떤 현지인 자매를 만났는데 한국 사람들을 많이 접해본 경험이 있는 자매 같았는데 한국 남자들 무섭다고 하더라고요. 소리를 막 지르고 화를 자주 낸다고. 한국도 다녀온 자매 같던데 그런 말 들으니 현지인들에게 더더욱 잘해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현지인들에게는 온유하고 자상한 선교사 비스무리한 것 같은데 한국에서 상담이나 무슨 질문 해오는 사람들에게는 대답이 항상 온유한 것 같지는 않아요. 얼마 전에는 어떤 멜에서 어느 자기 강아지가 죽어서 충격이 너무 심해서 요즘 자기는 정상적인 생활을 못한다고, 왜 하나님은 그 강아지를 자기에게 자식처럼 주었는데 데리고 가신 거냐고, 하나님이 원망스럽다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는 게 맞냐고, 이런 상담 말을 들으면 강아지를 좋아하지도 않는 제가 무엇을 생각하게 될까요? 만나는 모든 사람들, 이야기 나누는 모든 사람들, 상담받는 모든 사람들에게 어떤 말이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말인지 잘 분별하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무쪼록 어떤 대답에도 그 대답으로 인하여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는데 도움이 되는 답을 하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은 토요 천국잔치가 있는 토요일입니다. 아이들이 훌라후프를 좋아한다고 해서리 훌라후프를 더 사러 가야 하고 집에서 부화를 시작한 달걀들이 드디어 병아리가 되었습니다. 200마리가 되었다고 합니다. 병아리들 키우는 기구들 더 필요하다고 해서리 그것도 사러 가야 하고 오늘은 쇼핑 가야 합니다. 저의 이 다양한 사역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대답하고 계시죠? 그대 차 안이십니까? 아니면 사무실 바로 앞이십니까? 아니면 부엌이십니까? 안방이십니까? 어느 곳에 있더라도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하나님은 그대를 사랑하십니다. 사랑하셨고 사랑하고 계시고 사랑하실 것이고 그대는 절대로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오늘 또 말을 하면서 살아가게 되겠죠? 말을 안 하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말을 하는데 어떤 말을 해야 될까? 또 cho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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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을 하는 그러한 묵상을 제가 오늘 했습니다. 조금만 내가 말을 부드럽게 했더라면 저에게도 말에 대한 후회, 실수 많이 있다고 말하고 싶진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있습니다.
저로 인하여서 실망한 사람들, 서운한 사람들, 섭섭한 사람들 다 말 때문인 거죠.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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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말을 좀 더 부드럽게 했더라면, 좀 더 온유하게 했더라면, 좀 더 그 사람의 공감대 형성을 느낄 수 있는 그러한 말을 했더라면, 그런데 그렇지 못했던 상황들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우리 모두에게 그런 상황은 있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또 우리에게는 또 감사한 것은 이 상황을 또 잘 극복하고 좀 더 나은, 좀 더 좋은 말 할 수 있는 기회가 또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이라는 하루가 주어졌음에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말할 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마음에 커다란 뭐라고 할까, 자비하는 마음, 넉넉한 마음, 관용하는 마음, 사람을 품어줄 수 있는 그러한 마음들이 우리 모두에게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이 사랑하는 그대여 이 말은 암만 들어도 좋죠. 저도 사랑하는 그대여 암만 자주 또 repeat, repeat 해도 좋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하나님은 그대를 사랑하십니다. 믿으십니까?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고 오늘 또 건강하게, 밝게, 맑게, 힘차게, 긍정적으로 믿음 가지고 하루를 생활하는 그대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